예, 안녕하세요. 어, 강태성입니다. 오늘은 강태성의 혈통 강의 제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제삼 강 달리 아라비안 투, 지난주에 이어서 달리 아라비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 좋아요와 구독 좀 먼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더욱더 힘을 받고 좋은 영상을 제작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어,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달리 아라비안의 경우 투 알아볼 혈맥은 바로 이 네이티브 댄스입니다. 그리고 달리 아라비안의 다른 라인들 테디와 러프앤텀블 요 라인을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주는 이제 이 네아르코 라인 중에서 이 나스룰라, 니어커틱, 노얄 차즈 요 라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팔라리스에서 나온 가장 큰 라인 중에 네아르코 라인에 대해서 알아봤고, 어, 거기에다가 이제 이 벅패스 라인까지, 요 라인까지 알아봤죠. 지난주는 요걸 알아봤고, 오늘은 이 시클, 언브레이커블, 폴리네시안, 네이티브 댄서, 미스터 프로스펙트로 이어지는 요 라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 네이티브 댄서에 대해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 먼저 지난주에 이 노얄 차즈 설명을 드리면서 빠뜨린 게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보충을 하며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이 헤일 투 리즌 라인을 설명하면서 노베르토와 헤일로만 설명을 드렸는데, 아, 국내에선 사실 이 노베르토 헤일보다는 이 스탑 더 뮤직이 요 라인이 좀 더 유명하죠. 스탑 더 뮤직에서 큐어 더 블루스 요렇게 파생되는 혈통 중에 이제 국내에서 시수말 생활 한 마필이 큐어 더 블루스의 자마인 포티튜드가 있습니다. 강자의 법칙의 부마가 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이 어, 우리나라 첫 상관마죠. 제이에스 홀드, 제이에스 홀드를 배출한 포트 스톡튼, 요 두 마필이 바로 이 큐어 더 블루스 요 라인의 시수말들이 되겠습니다. 요걸 제가 지난주에 설명을 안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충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네이티브 댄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네이티브 댄스는 크게 두 혈맥으로 발전을 합니다. 바로 이 아탄하고 레이저 레이티브 요 두 혈맥으로 발전을 합니다. 물론 나탈마는 요 마필은 암말이에요. 암말이고, 이 마필을 적어놓은 이유는 이 네이티브 댄스의 자마인데 이 나탈마가 바로 그 유명한 노던 댄스의 모마입니다. 아, 나탈마, 나탈마가 노던 댄스를 생산했죠. 그래서 적어놓은 거고, 부계 라인으로서의 영향력은 이 아탄과 어, 레이저 레이티브 요 두 라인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아탄 같은 경우는 많이 남아있진 않습니다. 이 샤프노브로 이어지는데 샤프노브의 크리스, 샤포 요렇게 이어집니다. 크리스 같은 경우는 어, 지난주에 설명을 드렸던 그 헤일 투 리전의 크리스 S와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이 노얄 차지에서 나온 요 크리스 S 어, 요거와는 완전히 다른 혈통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어, 헷갈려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샤프넛 같은 경우는 크리스는 유럽의 모계 라인에 남아있고 샤프는 호주, 뉴질랜드의 모계 라인에 남아있습니다. 지금도 현재 국내에 수입되는 외산 신마들 모계 라인에 보면은 가끔씩 이 샤프넛 계열에 있는 경우가 가끔은 있어요. 그래서 부계 라인은 거의 뭐 남아있지는 않고 모계 라인 쪽으로 그나마 이 영향력이 그나마 조금씩 흐르고 있는 게 바로 이 아탄 계열이 되고, 이 아탄의 대표적인 마필이 바로 이 샤프넛이 되겠습니다. 아, 이 레이저 네이티브는 이 네이티브 댄스의 주된 혈맥이죠. 뭐 그 중에서도 이 미스터 프로스펙트가 가장 큰 성공을 이루고 있고 아직도 더 큰, 아직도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이 알리다, 익스클루시브 네이티브, 마제스틱 프린스 요런 라인들이 있습니다. 요 먼저 미스터 프로스펙트, 그러니까 일단 이 네이티브 댄스 같은 경우는 별명이 그레이 고스트예요. 회색 유령인데, 왜냐하면은 이 네이티브 댄스는 어, 회색마입니다. 회색마, 회색마. 그래서 별명이 그레이 고스트입니다. 먼저 첫 번째 미스터 프로스펙트, 이거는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다음에 요 미스터 프로스펙트만 따로 떼어내서 설명을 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갖고, 오늘은 이 직계자마인 미스터 프로스펙트의 바로 직계자마인 요 마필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마로는 섭서디가 있었죠. 상당히 좋은 경주력을 보여준 섭서디가 있었고, 시수말로는 알라바 백년봉의 부마입니다. 알라바 백년봉, 추입력이 상당히 좋았던 마필이죠. 알라바의 백년봉의 부마인 알라바, 그리고 프로포슈어, 달마혼, 고속도 초산의 부마인 프로포슈어가 있고, 어, 그리고 글라이딩 투 댈러스, 케이오 펀치, 글라이딩 빅터의 부마인 글라이드, 요 세 마리 시수말이 바로 이 미스터 프로스펙트의 직계자마, 바로 자마입니다. 이 마필이 바로 미스터 프로스펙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알리다 라인이 있습니다. 알리다는 천구백구십 년도 미국의 리딩 사이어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팔 년도 상관경주 이 착을 했습니다. 이거, 이것도 참 특이한 기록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상관경주 이 착을 한 게, 예, 켄터키 더비 이 착, 프리크리스 스테이크스 이 착, 벨몬트 스테이크스 이 착, 상관을 다 이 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팔 년 상관을 달성한 마필이 한두가 있죠. 바로 어펌드입니다. 어펌드가 다 우승을 하고, 어, 다 이 등을 이 알리다가 한 겁니다. 이 알리다의 국내 시수말로는 이 빅스가 있습니다. 즐거운 파티, 뇌천. 뇌천은 팬들이 많죠. 금순이의 부마인 빅스가 있고, 무자지프, 어, 장축, 쾌지나 칭칭, 하이틴의 부마인 무자지프가 있는데, 장축도 은근 팬들이 많더라고요. 이 장축, 요런 마필들이 국내에서 시수말 생활을 했고, 외국으로는 이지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리다는 어펌드와 좀 이 라이벌 구도였죠. 어펌 알리다는. 그리고 이 알리다의 자마인 이지고는 이 썬데이 사일런스와 라이벌 구도였죠. 그래서 이지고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비엠에스로 좀 양호한 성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 플래그, 스톰 플래그 플라잉, 요게 미국에서도 굉장히 좀 유명한 모계 라인입니다. 요 라인이. 그리고 이 스톰 플래그 플라잉은 바로 이 클러지 플라잉의 모마입니다. 아, 그래서 요 비엠에스 외조부로서 좀 좋은 성적을 남기고 있고, 그리고 알리셰바 켄터키 더비에서 굉장히 인상적인 경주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더 직선에서 다리에 걸려요. 그러면서 덜컥하면서 탄력이 다 죽었습니다. 근데 다시 재차 가속을 하고 이 단 가속을 하고 나와갖고 더비에서 우승을 합니다. 그 모습이 너무나 사람들한테 강한 인상을 남겼죠. 그리고 알리셰바가 있고 트루콤의 스트라이크 골드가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이 노던 댄스 계열의 영향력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노던 댄스의 영향력이 줄어들고 있고, 반면에 이 미스터 프로스펙트 그리고 에이피 인디 요 라인의 영향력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미스터 프로스펙트 에이피 인디 요 라인 같은 경우는 미국 클래식 상관경주, 그러니까 상관경주에서 어, 자마들이 굉장히 좀 좋은 성적을 거두고 우승을 많이 하고 있어요. 반면에 이 노던 댄스 라인은 그 상관경주에서 좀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켄터키 더비에서도 이천 년대 들어서 딱 이 두밖에 우승을 못했어요. 어, 더불어서 이, 이 당연히 이제 이 노던 댄스 라인이 한 주축 라인이 스톰캣 라인도 영향력이 자꾸 줄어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상관경주가 실수말로 가는 이제 갔을 때 좋게 평가를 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상관경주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이 미스터 프로스펙트 에이피 인디 라인은 융성할 수밖에 없고, 반면에 노던 댄스 라인은 그 영향력이 자꾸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마필이 바로 알리다입니다. 알리다이고, 그 다음 이 익스클루시브 네이티브에는 천구백칠십팔 년, 천구백칠십구 년 리딩 사이어입니다. 바로 천구백칠십팔 년 어, 트리플 크라운 상관을 달성한 어펌드가 있죠. 아까 알리다와 어, 대결 구도를 가졌던 어펌드가 이 바로 이 익스클루시브 네이티브의 자마입니다. 그리고 이 어펌드의 자마로는 어, 페테스키가 있어요. 천구백구십삼 년 캐나다 상관마인데, 이 페테스키 자마로 국내에서는 코넬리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특이하게 이 제뉴인 리스크라는 마필이 있어요. 이 암말입니다. 암말인데 천구백팔십 년 어, 켄터키 더비 우승을 했어요. 암말로서. 그렇기 때문에 이 미스터 프로스펙트 라인은 진짜 상관경주, 특히 더비에 우승하는 마필들을 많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암말도 우승할 정도니까요. 어, 이 마필이 바로 익스클루시브 네이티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마필이 어펌드입니다.
어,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이 마제스틱 프린스 라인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이 관을 달성했던 마필이죠. 켄터키 더비와 프리크린스 스테이크스를 우승했는데 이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마제스틱 라인 어, 비엠에스로 아직도 영향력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웨이버링 모나크, 어, 그리고 이 마리아즈 맘, 국내에는 글로리 캡틴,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 자마들이 계속 이런 식으로 발전을 해와요. 거기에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이 슈퍼 세이브가 나옵니다. 어, 슈퍼 세이브 같은 경우는 초창기 국내에서 도입된 자마들이 그렇게 큰 성공을 거두지 못했는데 슈퍼 세이브가 초창기에 그리 크게 어, 주목을 받지 못하는 시수말이다 보니까 스포트가 좀 제대로 되지 않았던 것으로 보여요. 그 이후에 좀 스포트가 되다 보니까는 그 자마들이 괜찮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 그래서 그 이후에 클린업 시크릿, 월드파워, 강토리 초창기 말고 좀 그 이후에 수입된 이 외산마들은 좀 좋은 경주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슈퍼세이브의 자마로 그 유명한 컴페티티브 엣지가 있습니다. 좀 국내에 친화적인 수수말입니다. 아델 스파이크, 글로벌 파티, 바베어리언이 바로 이 컴페티티브 엣지의 자마인데, 앞으로 이 컴페티티브 엣지의 자마들은 국내에 수입이 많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국내 친화적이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좀 자마들이 스피디한 모습이에요. 아, 요렇게 이제 이 네이티브 댄서의 네 개의 라인을 살펴봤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네이티브 댄서에서 뻗어나온 요 라인은 살펴봤고, 어, 그리고 이 팔라리스에서 나온 라인들은 이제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클립스에서, 이클립스의 자마, 이클립스가 거의 뭐 중시조죠. 중시조에서 뻗어나온 자마들이 이제 이 팔라리스가 있고 테디가 있고 너프 앤 텀블이 있는데, 원래 이 팔라리스 라인만 설명을 하고 끝낼 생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주 혈맥이기 때문에, 혈맥이기 때문에 요것만 설명을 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그래도 이 혈통을 공부하는 입장에서 요 테디는 좀 알고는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 테디 라인을 설명을 드리려고 어, 하고 있고, 그리고 이 너프 앤 텀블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좀 마이너 계열의 혈통이긴 하지만 국내에서는 좀 친화적입니다. 국내 친화적인 이유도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필이 이클립스입니다. 이 유전적으로 cross breeding이라고, cross breed, breeding이라고 합니다. 예, 서로 서로 결합을 하면서, 그래서 이 크로스 브리딩을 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게 바로 이 꼬리를 자르는 거예요. 예, 이거는 이 유전적 결합을 했다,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아, 그런 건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되고, 일단 이 테디 라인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테디는 불독하고 선테디 요 두 개의 라인으로 나눠집니다. 먼저 불독 라인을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 선테디 요 라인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불독 라인 같은 경우는 불독의 가장 유명한 자마로 불레아가 있습니다. 미국 leading sire 오 회, 어, 웨저브 sire 사 회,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했다는 거죠. 바로 이 불레아의 자마 중에 그 유명한 사이테이션이 있습니다. 어, 흔히 하는 말이 있죠. 미국에서 그러니까 맨오워를 제외하고 넘버원 경주마를 보통 세크리테리어스를 넘버원으로 칩니다. 그럼 넘버투를 누굴 치느냐? 뭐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 보통 거의 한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 사이테이션을 넘버투로 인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세크리테리어스에 이어서 가장 강했던, 미국 역사상 가장 강했던, 두 번째로 강했던 경주마가 바로 이 사이테이션인데, 어, 미국 상관을 달성을 했고 미국 경주마로서 처음으로 백만 불, 상금으로 백만 불을 벌어들인 마필이 바로 이 사이테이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불레아의 자마 중에 제가 이 테디 라인을 설명드리는 가장 큰 이유인 이 불페이지 요 이어지는 요 라인, 요거 때문에 제가 테디를, 테디 라인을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 불페이지의 앞말이죠. 이 플레이밍 페이지 앞말입니다. 불페이지의 자마인 플레이밍 페이지, 그리고 이 플레이밍 페이지의 자마인 플레어, 어, 두 마필 다 앞말인데 이 두 마필이 생산한 마필이 니진스키입니다. 이 니진스키는 미, 영국 상관마입니다. 영국 상관마이고 더 민스트럴도 어, 희수말로서 상당히 좋은 활약을 펼쳐주고 있는 마필들입니다. 어, 영국에서 엄청나게 좀 이 영향이 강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는 라인이에요. 그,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테디 라인을 설명을 드리는 건데, 이 닉스라는 게 있습니다. 이 쉽게 얘기하면 궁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부계 라인, 어떤 부계 라인과 어떤 모계 라인이 만났을 때, 어, 좋은 경주마들이 생산되는가, 그런 것들을 이제 통계적으로 살펴보면은, 어, 통계적으로 좀 좋은 모습을 보였던 결합이 있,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성공한 결합 자체를 이 닉스라고 하는데, 그 근대 들어서 현대 경마에 들어서 가장 유명한 닉스가 두 개가 있어요. 일단 가장 유명한 닉은 바로 이 에이피 인디와 미스터 프로스펙트 요 결합입니다. 이 부계 라인과 모계 라인의 이 에이피 인디와 미스터 프로스펙트 결합은, 어, 이 자마들은 굉장히 좋은 경주마들을 많이 생산했어요. 그리고 역으로도 미스터 프로스펙트의 에이피 인디, 모계 라인의 에이피 인디가 결합을 하더라도 상당히 좋은 경주마가 생산을 했습니다. 근데 그 반면 이 가장 유명한 이 닉이 이 닉이고, 그 다음, 그러니까 이 닉과 못지않게 유명한 닉이 바로 이 노던 댄스와 테디의 닉입니다. 노던 댄스, 부, 부계 라인의 노던 댄스와 모계 라인의 테디가 만났을 때 엄청나게 좋은 경주마들을 많이 생산한다는, 생산을 합니다. 반면에 이 테디 라인이 부계로 가고 노던 댄스 라인이 모계로 가면 그건 또, 그건 좀 이, 이, 이만큼의 성공을 거두지는 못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노던 댄스 라인과 이 테디 라인은 국내에서도 좀 성공을 많이 보였어요. 일단 이 외국 영국에서는 니진스키 투 더 민스트를, 그리고 요하네스버그, 이 스톤캣 라인이죠. 어, 요하네스버그가 있습니다. 이런 유명한 마필들이 생산이 됐고, 국내에서는 어, 경주마로는 네버엔딩 스토리가 있었죠. 그리고 어, 이 노던 댄스와 테디 라인의 가장 유명한 결합이 국내에서는 누가 있냐면 바로 이 어키스포 게이트가 어키스포 케이트가 이 노던 댄스 라인인 컨셉트 윈 리비어와 결합을 하면서 어키스윈, 명가희, 누파이터 요 세마필을 생산을 했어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좀 유명합니다. 어키스윈 같은 경우는 이 동천의 가위를 생산을 했고, 명가희 같은 경우는 럭키 마운틴 가야보베를 생산을 했습니다. 어, 좀 일관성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기 어키스이고 여기는 어키스입니다. 둘 다 영어로는 키스예요. 근데 한쪽은 키스고 한쪽은 키스고 이렇게 따로 표현을 하는 이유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가장 표준적인 결합을 해서 유명한 라인이 생산됐고, 이 라인 자체, 이 명가희 라인, 어키스윈 요 라인 자체는 국내에서 명문 혈맥으로 통하죠. 국내에서 가장 성공한 혈맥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이 테디 라인과 노던댄스 라인, 노던댄스 테디 라인은 국내에서도 영향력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이 스톤캣과 프라이빗 어카운트 라인의 결합으로 국내에서 누가 경주마로 누가 있었냐면 캐시 인 유어 칩스 내셔널 리더가 있었습니다. 둘 다 모계 형제마예요. 이런 마필들이 있었다는 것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테디 라인을 굳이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혈통을 공부하는 입장에서 가장 유명한 닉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테디 라인을 이번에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라인, 지금까지 이제 불독, 아까까지는 불독 라인을 설명을 했고, 이제 선테디 라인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선테디 라인에 이제 자마들이 쭉쭉쭉 나와요. 뭐 선글로우부터 시작해 쭉쭉쭉 나오다가 이제 소드 댄스가 나옵니다. 이 소드 댄스의 자마로 그 유명한 다마스커스가 있어요. 어, 비엠에스로 상당히 양호한 성적을 남기고 있는데, 이 다마스커스의 자마로는 데저트 와인이 있습니다. 데, 데저트 와인은 모마가 엔캠벨인데, 엔캠벨이 바로 매니피의 모마입니다. 그러니까 엔캠벨은 데저트 와인도 생산을 했고 매니피도 생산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 라인 자체, 이 데저트 라인 와인 자체가 이 명가희 라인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프라이빗 어카운트 같은 경우는 퍼셔널 앤사인, 그리고 마이 플래그, 스톤 플래그 플라잉 굉장히 유명한 모기 라인으로 발전을 하고, 떠 그, 그 내려가다 보면 국내에는 컬러즈 플라잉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이 또 다른 private account의 또 다른 라인으로는 Unaccounted, Unaccounted 포가 있어요. 이 Unaccounted 포의 자마가 바로 Unaccounted 있습니다. 국내에서 어, 많은 팬을 확보하고 있는 경주마죠. Unaccounted 있고, 어, 그리고 이 다마스커스의 또 다른 자마인 오지지온, 오지지온은 어, 국내에서 이 다이스 댄스, 씨수말로 활약한 다이스 댄스의 부마입니다. 어, 다이스 댄스 같은 경우는 뭐 특출한 경주마를 생산하지 못했죠. 어쨌든 이 선테디 라인도 비엠에스를 꾸준히 상위권의 성적을 남기고 있고, 아까 설명드린 대로 노던 댄스 라인과 이 닉이 굉장히 좋, 좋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닉이기 때문에 꼭 알아주셔야 됩니다. 예, 테디 라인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이 너프 앤 텀블 라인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제 이클립스에서 빠져나온 이 팔라리스 라인에서 빠져나온 어, 이 라인은 지금까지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 테디, 너프 앤 텀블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너프 앤 텀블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가장 성공한 에프엘에스라고 써놨는데 가장 성공한 플로리다 sire입니다. 아, 플로리다에서 가장 성공한 실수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때문에 이 러프앤텀블은 플로리다에서 굉장히 그 영향력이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친화적인, 국내에서 이 라인의 경주마들이 많아요. 어, 국내에서 이제 이 주로 가는 경매가 킨랜드 경매를 많이 갑니다. 물론 뭐 페직 팁턴도 가긴 하지만 킨랜드 많이 가고, 그 다음 오비에스를 많이 가요. 오비에스를 많이 가고, 그 다음 뭐 메릴랜드 파이직 팁턴 많이 가는데, 이제 계속해서 이제 이 국내 수입되는 외산 신마들은 오비에스에서 많이 수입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영향력은 앞으로 계속해서 커질 겁니다. 이 오비에스가 오칼라 브리더 세일인데, 이 오칼라가 플로리다입니다. 그러니까 플로리다에서 열리는 경매예요. 이 breeze 경매를 주로 많이 하는데 이백 미터든 사백 미터든 육백 미터든 말들이 뛰는 것을 보고, 그리고 그 다음 경매를 하는 건데, 플로리다에서 열리는 경매이다 보니까는 플로리다 생산한 경주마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로리다에서 생산된 경주마들이 많다 보니까는 이 너프앤 텀블 라인에 경주마들이 많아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좀 반개 라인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은근 좀 많이 알려져 있어요. 이 자마들이. 너프앤 텀블의 가장 유명한 마필은 닥터 페이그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탑 텐, 경주마 탑 텐을 꼽으면 그 탑 텐 안에 꼭 들어가는 마필입니다. 바람의 아들로 불렸던 마필이고, 어, 천구백칠십칠 년 미국의 leading sire입니다.
어, 엄청난 miler고, 그리고 이 마필이 저기 천육백에서 수립한 세계 신기록이 아직도 안 깨지고 있었어, 안 깨지고 있습니다. 경주마로서 엄청난 능력을 보여주었던 마필이 바로 이 닥터 페이거고, 이 닥터 페이거의 부마가 바로 이 러프앤텀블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어지는 마필들, 그러니까 킬라로의, 어, 요건 암말이죠. 이 암말이 누구냐면은 파피아노의 모마입니다. 파피아노는 미스터 프로스펙트 라인 중에서 지금 현재 가장 큰 영향력을 보이고 있는 마필 라인이 파피아노 라인인데, 그 파피아노의 모마가 바로 이 킬라로의 닥터 페이거의 자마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또 다른 혈맥으로는 이제 미네소타 맥, 그 다음 미네소타 맥의 자마인 그레이트 어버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플로리다 혈맥으로 이어집니다. 플로리다 혈맥으로 이어지다가 여기서 이제 대박이 터지죠. 헐리블이 나, 생산이 됩니다. 할리블은 워낙 유명한 경주마이기 때문에, 그리고 능력이 있는 경주마이기 때문에 어, 플로리다에서 생산이 됐지만 이 마필은 켄터키에 가서 씨수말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이 할리블의 자마들이 계속해서 이제 플로리다에 남아 있으면서 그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고, 그 마필들이 이제 국내에서 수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 그 친숙합니다. 바로 할리블의 자마인 마초 우노, 바로 비바 에이스, 마이티잼, 마이키의 모마이고, 그리고 마초 우노의 자마인 무초 마초맨의 자마인 영광의 포스가 경주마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할리볼의 또 다른 자마인 자카모는 유성드림, 풀킨, 다비가 국내에서 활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플래시불 같은 경우는 행운번쩍, 수백향 이런 마필들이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워크업 드리밍 같은 경우는 플로리다 삭스가 국내에서 활약을 했습니다. 이 워크업 드리밍 같은 경우는 국내 제가 그 이 유튜브 채널에 줄리 크론과 팻 발렌주아 발렌주엘라 세계의 성대결이라고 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는데, 그때 줄리 크론이 탄 경주마가 바로 이 워크업 드리밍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좀 마이너 계열의 이 혈통이긴 한데, 이 우리나라가 이 플로리다 가서 경주마들을 많이 사오다 보니까는 이 플로리다에서 가장 성공한 라인이기 때문에 이 라인 자체는 우리에서 우리나라에게 굉장히 좀 친숙한 라인입니다. 그래서 이 러프앤텀블 라인을 설명을 드리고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이제 이렇게 해서 이 이클립스 달리 아라비안에서 빠져나온 이클립스에서 빠져나온 요 라인들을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오늘로서 이제 이 달리 아라비안은 이렇게 끝을 맺겠습니다. 맺고 다음 주는 어, 또 다른 큰 혈맥 중인 하나인 이 고돌핀 아라비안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오늘도 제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꼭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영상을 더 좋은 영상을 만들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예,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